안녕하세요. 프로그래밍 입문의 천양아입니다. 오늘은 일 주차의 두 번째 차시인데요. 어, 본격적으로 교재 내용을 좀 보면서 어, C 프로그래밍이 무엇인지, C 언어가 무엇인지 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앞선에 알려드린 Visual Studio 설치 방법, 그리고 이제 세팅하는 과정, 뭐 프로젝트가 뭐고 솔루션이 뭐고 컴파일이 무엇인지 좀 용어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요. 간략, 간단하게 프로그램도 짜보고 출력하는 것까지 같이 보여드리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챕터 일에 일 다시 일의 내용인데요. 이제 C 언어가 뭔지 우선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놨어요. 보시면 프로그래밍 언어는 C 언어는 무엇이다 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데, 사실상 이제 컴퓨터 언어잖아요. 컴퓨터 언어로 우리가 약속해 놓은 그런 언어로 이제 코딩이라는 걸 하게 되고, 그 내가 프로그래밍 작성한 그 코딩한 파일 자체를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게 이렇게 입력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사람과 사람끼리는 괜찮, 괜찮죠. 뭐 안녕 하면은 사람 자체가 안녕이라는 게 우리가 약속이 돼 있기 때문에 같은 사람끼리는 알 수 있지만 컴퓨터에, 컴퓨터는 이해를 못 한다고. 이게 사람 언어인지 아니면 뭐 식물의 언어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기계어로 번역하는 것이 이제 컴파일러라는 것이고요. 근데 C 언어는 사람과 컴파일러가 이해할 수 있는 약속된, 약속된 언어를 의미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 언어도 프로그래밍 언어 중에 하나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데 뭐 당연한 이야기가 되겠고요. 이제 사람과 컴파일러가 이해할 수 있는 약속된 형태의 언어. 요, 요 안에 이제 컴파일러라는 게 있는데, 컴파일러는 사람이 작성한 언어를 프로그램이 이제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번역해 주는 것을 컴파일러라고 해요. 그래서 기계어로, 그러니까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게 번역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컴파일러고요. 기계어란 이제 사실 우리가 많이 뭐 좀 들어보셨을 텐데 영과 일로 구성된 형태의 언어를 이제 기계어라고 하는데, 요거까지는 뭐 그냥 어 기본적인 내용이 되겠고요. 이제 C 언어를 공부를 하실 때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다라고 하면 가장 좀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사실상 문법, 그리고 어, 표현 능력을 좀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할 것인지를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요. 그 사실상 이 프로그래밍 언어는 그 정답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문법적인 걸 잘 이해하시고 어떤 식으로 창의적으로 이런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인지, 그것이 이제 컴퓨팅적 사고력이죠. 요즘 뭐 요행하는. 음. 그래서 표현의 능력을 좀 향상시킬 수 있고, 뭐 A에서 B로 가는데 뭐 길이 하나, 무조건 하나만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A라는 루트로 갈 수도 있고 B라는 루트로 갈 수도 있고 C라는 루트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어, 그 효율성을 최, 최소화하기 위한 그런 루트를 찾아가면서 본인이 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다른 이의 표현을 참조할 수 있도록 표현이 조금 부드럽다. 음, 어셈블러, 어셈블리 뭐 이런 것들은 사실상 굉장히 저급 언어거든요. 그래서 기계에 좀 포커스를 맞춰져 있는 언어가 어셈블리 뭐 이런 것들인데 지금은 크, 그렇게 많이 쓰진 않죠. C 언어나 C++, 그 다음에 뭐 자바, 파이썬 이런 것들이 사람의 기준을 두고 개발이 된 이제 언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 언어의 뭐 언어 역사의 특징, 뭐 역사와 특징이라고 적혀 있는데, 뭐 이전에 유닉스 개발해두고 뭐 어셈블리 아까 이야기했는데 얘는 저급 언어, 저급 언어로 어 굉장히 원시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기계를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진 언어예요. 얘가 조금 발달돼서 이제 C 언어가 만들어지고 C 플러스 플러스이 만들어지고 고급 언어로 발달되면서 사람 기준으로 사람이 좀 이제 접근하기 쉽고 취급하기 쉽도록 만들어져 있는 것이 C 언어, 고급 언어입니다. C 언어는 고급 언어이면서 메모리에 직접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급 언어의 특성도 함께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상 굉장히 많이 쓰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단점이 손이 많이 가요. 저급 언어에 대한 특성도 가지고 있어서 어, 그러한 언어적 특성도 어느 정도 이제 취향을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음, 조금 음, 언어적인 부분에 까다로운 부분도 있고 손, 손이 많이 간다 라는 것을 좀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 언어의 장점은 이제 절차지향적이다 라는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순서대로 순서대로 이제 그 실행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제 인간의 사고하는 방식이랑 좀 유사하죠. 뭐 어디로 갔다가 얘는 그 다음에 어떤 언어로 갔, 어떤 부분으로 섹션으로 갔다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절차지향적인 순서대로 우리가 일어나면, 교재에는 뭐 이런 표현이 되어 있는데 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뭐 또 뭐라고 해야 되죠? 옷을 입고 이런 루틴이 있듯이 그런 루틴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절차지향적이기 때문에 따라 하시기 쉽고 얘가 어떤 식으로 실행되는지 금방금방 익숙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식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되어 있죠. 씨피유 종류에 상관없이 실행이 또 가능하고 운영체제 차이에도 굉장히 덜 민감해요. 뭐 윈도우를 쓰든 유닉스를 쓰든 리눅스를 쓰든 이런 것들에 대한 어, 그 민감도라고 하는 것이 좀 떨어진다. 그래서 조금 호환성 있게 쓸 수 있다라는 것이 장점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는 그 프로그램 성능적인 면에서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사용, C, C 언어는 메모리 사용량을 줄이고 그리고 속도를 저하시키는 요인들을 최소화할 수 있다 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이제 살짝 이야기 드린 이제 씨피유를 직접적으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저급 언어에 대한 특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어, 성능이 좋지 못한 프로그램이 이제 사실상 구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 이제 조금 개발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은 C 언어로 요즘도 많이 하고 있죠. C 언어 기반으로, C 플러스 플러스 기반으로 많이 어, 프로그래밍하고 개발을 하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자바도 유행이고 파이썬도 유행을 하고 있지만 사실상 가장 베이직한 언어가 C 언어이기 때문에 C 언어를 제대로 알아두시면 다른 언어에 접근하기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특징적인 부분들을 좀 알려드렸고요. 음, 이제 씨피유에 직접적으로 접근이 가능하다. 뒤에서 뭐 동적 할당, 메모리 할당 이런 거 좀 마지막 부분에 공부를 하게 되실 텐데 음, 특징적인 걸 먼저 알아두시고 접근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어, 프로그래밍의 완성, 뭐 간단하게 프로그래밍 한번 짜본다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거 하기 전에 전체적인 어떤 이해가 필요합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죠. 코딩이라고 하죠. 이 과정을 우리가 타이핑해서 뭔가 작성하는 과정을 프로그램 어, 코딩한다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컴파일이 필요해요. 작성한 걸 기계한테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단계에서 기계어로 번역해주는 과정이 필요하죠. 그래서 번역했는데 에러가 발생하면 다시 프로그램 수정해서 다시 돌려서 컴파일을, 컴파일로 돌려봤을 때 뭐 잘 작성이 된다라고 하면 바로 링크 걸려서 실행이 되는 거고요. 어, 그렇지 않을 경우는 에러 발생하, 아, 에러가 발생하면 링크가 걸리고 또 에러 발생하면 또 프로그램 수정으로 돌아가서 수정하고 또 컴파일도, 요 과정이 이제 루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프로그래밍 작성하고 컴파일 지정하고 컴파일된 결과물에 링크가 걸리면서 실행 파일이 이제 생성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실행이 되어지는 그런 전체적인 그런 이해가 필요하겠고요. 이제 중간 단계에서 컴파일에 대한 그 개념 정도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이해를 좀 도와드렸고요. 아래쪽에 이제 솔루션을 직접 생성해야 되는데 그 나눠드린 교재에 보시면은 교재에 지금 굉장히 예전 버전의 Visual Studio 설치 방법이라든지 솔루션 생성하는 것들이 좀 나와 있어요. 교재도 지금 이게 재판이 안 되어 있어서 얘는 따로 제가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어, 만들어져 있는 거 좀 배포를 해드릴 텐데요. 얘도 사실상 이천십칠 버전이긴 하거든요. 어, 여러분들은 에이치티티피에스, 에이치티티피 비주얼 스튜디오 닷컴 들어가셔서 코리아 버전으로 들어가서 십구 버전이든 뭐 이런 것들이 최근 버전을 선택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커뮤니티 이공 뭐 일구, 이공이공 이렇게 해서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설치하는 과정이고요. 여기에서 뭐 설치를 다 해주시면 이런 아이콘으로 표시가 되어지는데 우리는 C나 C plus plus 이런 이제 데스크탑 개발을 기준으로 해서 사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데스크탑 개발이라는 목록을 항목을 선택해서 다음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설치가 되고요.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로그인을 안 하시면 평가판으로 한 달만 쓸 수 있거든요. 근데 로그인 하시면은 어찌됐건 그냥 쭉 계속 쓸 수 있어요. 뭐 선택이긴 하지만 그래서 로그인 계정 하나 만드시고 로그인 해주시고요. 음, 뭐 사 년 내내 쓸 거기 때문에 개인 피씨에 깔아두신 분들은 그냥 설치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타나면 시작 페이지가 표시가 되어집니다. 시작 표시 되어지면 이제 뭐 설치가 잘 됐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제 열기로 가시면 이게 조금 이제 십구 버전에서도 사실 좀 달라지긴 했어요. 설치하는 과정이 굉장히 오래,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설치를 한 번씩 쭉 해보시고요. 가볼게요. 어, 눌러서 저는 Visual Studio 이천십구 버전으로 설치가 현재 되어 있어요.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기존에 있는 거 솔루션이나 프로젝트 열 수 있고 폴더 자체를 열어서, 왜냐하면 솔루션이나 프로젝트가 여러 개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의 폴더에 지금 프로젝트 작성하는 거 솔루션 여러 가지일 수도 있기 때문에 폴더 자체를 끌어다가 그 솔루션 탐색창에 표시할 수 있고요. 지금은 하나도 만들어져 있지 않, 않다라는 가정하에 새 프로젝트 만들기 눌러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최근에 뭐 C나 씨 플러스 플러스로 개발을 몇 번씩 해봤기 때문에 지금 최근 프로젝트 템플릿이 선택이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은 안쪽에 목록 중에 데스크탑 마법사라는 것을 선택해서 다음 눌러줍니다. 이쪽에 이제 한번 써볼 텐데요. 뭐, 뭐라고 써볼까요? 어, 프로젝트, 음, 프로젝트 공일로 적어볼까요? 프로젝트 공일 솔루션 이름 같죠? 예, 그대로 위치하고요. 위치 기본 폴더 저장되는 위치 폴더는 본인이 선택하시면 되세요. 음, 저는 웬만하면 이제 프로젝트 만들었을 때 뭐 바탕 화면에 이렇게 바탕 화면에 선택해서 만들어 쓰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냥 음, 이렇게 저도 첫 번째니까 음, 샘, 샘플 입력해서 폴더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음, 새로 폴더를 또 만들어야 돼서 그냥 그대로 두겠습니다. 음. 지정해서 만들기. 설정하시면 콘솔 애플리케이션 이제 바로 실행 파일로 만들어 쓰실 거고, 빈 프로젝트 체크하시고, 비어있는 프로젝트. 이제 프로젝트라고 하면 이제 작업 공간을 마련을 해두는 거예요. 우리 집 지을 때 집터 이렇게 마련하듯이 어, 프로젝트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터를 완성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확인 눌러줍니다. 조금 걸리죠? 여러분들은 금방 만들어지실 거예요. 제 피씨가 메모리가 막 돌아가는 소리가 나네요. 이렇게 해서 오른쪽에는 솔루션 탐색기 창이 나타나고요. 이제 속, 프로젝트의 이제 속성창도 표시가 되어지고, 우리가 앞에서 지정해 놓았던 이제 솔루션이 프로젝트 공일이라는 솔루션, 프로젝트까지 이렇게 사실상 동시에 만들어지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코드를 이제 작성을 해야 되잖아요. 코딩을 해야 되는데 코딩은 소스 코드, 보통, 보통 뭐 소스 코드 이런 말 많이 쓰는데 이 소스 파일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추가에 새 항목 눌러주셔서 이렇게 항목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우리는 C plus plus 파일 눌러주시고 요 안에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저는 뭐 hello 소문자로 다 써볼까요? hello 점 씨라고 써주셔야 돼요. 이게 그 확장자가 기본적으로 C plus plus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근데 C 언어를 공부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름은 점 씨라는 확장자를 정확하게 써주셨는지 보셔야 되겠습니다. 추가 눌러주자마자 바로 이제 창이 하나 표시가 되고 아까 입력한 hello 점 씨라는 이름의 소스 코드 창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소스 코드를 하나 더 추가하시려면 같은 방법으로 또다시 오른쪽에 추가에 새 항목 눌러서 소스 코드를 다른 형식의 소스 코드를 하나 작성하고 싶다 하시면 하나하나씩 추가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쪽에 한번 입력을 조금 해볼까요? 입력을 네, 잘 돌아가는지 한번 보실 거기 때문에 입력을 해주시고 샵 include 포함하겠다. include 포함하는데 헤더 파일 포함돼야 돼요. 그래서 st, std 쭉 뭐 이쪽에 입력을 하시면은 알아서 그 자동 완성 기능이 설정되기 때문에 헤더 파일은 stdio 라는 헤더 파일 기본적으로 음, 설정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나, 나중에 뒤에서 이제 하나씩 문법 공부하실 때 입력을 하게 되실 것 같아요. int 숫자를 입력하는데 어떤 식으로 문자형은 int형이고 main이라는 이름의 void 형식의 함수를 하나 만들겠다. 함수를 만드는데요. 어떤 식으로 만드냐면 그냥 뭐 printf로 만들어 볼까요? 여기. printf 뭐 출력해 볼까요? 음, hello world 뭐 지겹죠? <laughs> Hello World라는 텍스트가 출력이 되는데 뒤에 개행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줄 줄바꿈하는 거. 어, 개행이라는 거는 원화기호 있죠. 이 원화기호 쓰시거나 역슬래시로 교재에는 표시가 돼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입력이 되셨으면, 어, 근데 이거, 이 부분 조금 다르네요. 얘까지 포함을 해줘야 개행까지 출력이 되겠죠. printf 뒤쪽에 세미콜론 무조건 찍어주셔야 되고요. 아직 리턴 값이라는 거 공부를 안 했지만 리턴 값은 아무것도 반환되지 않게 영 값으로 지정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지정을 다 입력하셨으면 이제 build라는 거를 하고 solution build라는 것을 해주시고 컴파일을 돌려주셔야 되는데 어, build 들어가시면은 solution build라는 것 이제 보실 수 있으세요. 근데 우리는 하도 많이 사용을 할 것이고 얘를 음, 실행으로 실행 파일로 돌려보기 위해서 컨트롤 F 눌러줍니다. 컨트롤 F 눌러주십시오. 오류가 발생하면 지금처럼 이 아래쪽에 오류 뭐 어떻게 되었다 라고 표시가 되어지고요. 왜 오류가 났는지 한번 볼까요? 음, 아니요 눌러볼게요. 지금은 어디 어디에서 오류가 났다. 여기 보니까 printf인데 오타 나 있죠? printf 입력. 뭐 지금은 크게 별거 없네요. 지금처럼 build 과정에서 오류가 나면 다시 프로그램 수정으로 돌아가고 앞에서 이야기 드린 그런 과정들. 컨트롤 F 눌러서 다시 build 해볼까요? 이제는 제대로 돌아가고 작업창, 실행창이 나타나면서 Hello World가 이렇게 찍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엔터 누르면 다시 되돌아가고요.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한번 해보았어요. 프로그램에 include header 파일 안에 들어가야 되고 얘네들은 그 언어에 따라서 header 파일이 좀 달라지긴 하는데 나중에 차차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int, 뭐 main의 void라는 것도 무엇인지 아직은 모르시고 printf로 지금은 간략하게 텍스트 출력 정도로만 보여드렸습니다. 첫 시간은 이것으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여러분들은 교재 준비해 오시, 준비해 두시고 그 다음에 Visual Studio 잘 설치를 해 놓은 상태에서 다음 수업 시간 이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 주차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